보살은 마음을 색깔에 머물지 않고, 색깔이라는 거는 보이는 거잖아요. 보는 거. 눈으로 보이는 것을 색깔이라 하는데 머물지 않는다고 그랬다고. 머물지 않는다. 머무는 거는 뭐야? 내가 보고 거기에 집착을, 그걸 잡고 있는 거야. 집착하고 있는 거라고. 컵이구나 하고 머무는 거죠. 내 눈에 컵이 딱 보였어. 아, 저거 컵이구나 하고 거기에 딱 머무는 거죠. 그러면 그게 분별망상이 되는 거야. 컵이구나 할 수는 있어요. 컵을 보고 컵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지. 컵은 우리가 컵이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컵이라고 할 수 있다고. 아, 이건 컵이구나로 그냥 끝이라고요. 그러면은 색깔에 머물지 않는 거라고. 이미 내가 컵이구나 분별했지만 그 분별은 사라졌어요. 그리고 어디에 있어? 여기 있죠. 컵이구나. 그게 머물지 않는 거라고. 아, 이거 컵이네. 여기다 물 마셔야지. 그거는 이미 내가 컵에 잡힌 거죠. 색깔에 잡힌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머물지 않으려면은 이것은 컵이구나. 이렇게 이 자리에 딱 있으면은 머물지 않게 돼요. 그러면 컵이면서 컵이 아니게 되는 거지. 그게 분별을 벗어나는 일이에요. 분별을 벗어나는 소식이라 이거야. 머물지 않는 거. 이 자리에서는 언제나 그렇게 되는 거야. 언제나.